좋은 아침입니다. 어머니랑 코스트코 다녀오려고 해요. 코스트코 간 김에 이 자동차 타이어도 좀 가르려고 해요. 지난번 진주에서 결혼식하고 서울 올라오는데 공기압이 빠져가지고 보니까 타이어가 마모선이 다 왔더라고요. 그래서 코스트코 가가지고 타이어를 좀 교체할까 합니다. 제가 고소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글쎄요. 돈을 중간에서 얼마를 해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상 그렇게 해먹게 되면 저희가 물건을 비싸게 산 거나 다름이 없어요. 세금계산서를 받아가지고 수출을 하면 부가세를 환급을 해주는데 그 부가세를 자기가 다 먹었으니 우리는 부가세를 더한 가격에 물건을 가져온 게 되는 거고, 그렇게 되면 물건값이 올라가고 매출은 안 나오고, 그래서 이래저래 지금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야, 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. 코스트코가 10시에 열어요. 9시 59분인데 들어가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코스트코에서 타이어 가는 거는 처음이에요. 이 차 하나, 그 다음에 저희 차, 또 다른 차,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서 있어요. 10시에 와도 기다리네요. 이거 몰랐는데 지금이 코스트코 타이어 행사 기간이랍니다. 지금 10시 45분이에요. 오래 기다렸습니다. 이제 곧 제 차례가 올 것 같아요.
16번, 16번 회원님, 16번이요.
16번이요.
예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
예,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. 16만 9,900원에 장착비 8,000원씩 상품권 14만 원 지급되세요.
일시불로 드릴까요?
네.
네.
71만 원 결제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 14만 원 상품권 주신대요. 14만 원어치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? 네, 이렇게 가는 거죠, 타이어를. 코스트코에서 필리핀으로 보낼 물건을 좀 샀어요. 근데 리워드가 45,615원. 이런 식으로 적립된 거를 이 친구는 다 자기가 먹은 거죠. 아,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습니다. 아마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건데 이 엔진오일만 갈면 와, 차가 막 잘 나가는 것 같고 되게 조용하고 이런 것 같거든요. 타이어 가니까 차가 되게 조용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에 새로 갈은 타이어입니다. HP71. 아, 금호 타이어구나. 57만원 준 것 같아요. 네 짝 다 하는데. 요새 타이어 많이 비싸졌습니다. 정말. 옛날에는 신발 값이면 타이어 바꾼다 그랬는데 요새는 신발도 비싸지고 타이어도 비싸지고 그렇습니다. 바람이 꽤 많이 불어요. 월요일 아침이고 사무실 갑니다. 2시간 운전해야 돼요. 아, 이 사무실도 자기네 집하고 가깝다고 그쪽으로 하라고 한 건데 지금은 후회가 막심입니다. 네, 사무실 왔습니다. 오늘 할 거는 그 친구 만나가지고 사무실 명의를 좀 변경을 할 거예요. 이 사무실에 보증금 1,000만 원도 걸려 있고 꼭 그것 때문이 아니더라도 명의를 변경해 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딴소리 안 나오게.
자, 이제 관리하시는 분 오셔가지고 이 사무실 계약서 변경을 완료를 했습니다. 이제부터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보증금 냈고 월세를 냈기 때문에 변하는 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명의만 변경된 거고, 지금 비밀번호도 다 바꿨습니다. 이제 아무도 못 들어오게. 업체에 좀 잠깐 들렀다가 세무서 갔다가 은행 갔다가 이러고 변호사 사무실 가려고 해요. 저는 개인 사업을 한국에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업자가 우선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업장이 먼저더라고요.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랬습니다. 업장을 먼저 만들고 그다음에 사업자를 만들고. 이런 차를 타고 가면서 변호사 사무실 한 5군데 정도 제가 전화를 돌렸는데 4군데는 바쁘더라고요. 한 군데 자리가 남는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변호사들은 바쁘면 안 되는데 다들 바쁘대요. 참나. 에휴, 제가 살면서 또 변호사 찾아갈 일이 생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어? 어? 아, 이거 홀수 짝수로 되네요. 자, 왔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 안에서 녹화를 할 수 있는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나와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그렇죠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면 야 미안하니까 내가 너한테 한 돈 500이라도 줄게 미안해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너 500 나한테 확실히 줄게 계약서라도 하나 써 라고 해서 그게 있는 순간부터는 저희가 뭔가 법적인 효력이 발생이 되니까 뭔가를 할 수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그 친구가 뭔가 내가 너한테 얼마를 주겠다라고 계약서가 써졌으면은 그거를 토대로 이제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지금으로서는 뭐 소위 말해서 괴롭힐 수 있거나 그런 거는 없으세요.
저는 그냥 7천만 원도 그냥 준 거고,
그럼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뭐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변제를 할 때도 처음부터 이렇게 뭐 아니면 변호사나 법무사나 아니면 이렇게 공증 사무실 같은 데서 처음에 절차를 이렇게 받았으면 솔직히 빌려준 것 자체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뭔가 서로 이렇게 채권 채무 관계가 형성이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수가
네. 내가 빌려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도 안 되고.
그럼 빌려줬다는 거에 대한 서류가 있어야 돼요. 네.
아, 아니 7천만 원을 누가 저기 뭐야 그냥 시가지고 줄 리가 없잖아요.
그런 게 있어야지 좀 다 참작이 돼요. 그러니까 제 말이 그거예요. 저도 이거 계속 하면서 계속 본인께서 이렇게 해줬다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이 있나. 솔직히 그거는 맞거든요. 그렇게 소위 말해서 부모 형제도 내 빚을 안 갚아주는데 누가 갚아줍니까 이거를. 다만 이렇게 해야지 이 사업이 조금 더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이 친구 신용을 잘 만들어 놓고 걱정이 없게 만들어야지 사업이 잘 된다는 생각으로 하신 게 맞는데, 그런데 지금 결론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딱히 뭐 서면적으로가 뭔가 형성되어 있지 않으면은 막 괴롭혀거나 그런 건 없어요.
이 보여드렸던 자료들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. 그 친구가 저한테 매달 얼마 썼다, 얼마 썼다, 뭐 카드는 얼마 쓰고 그 친구가 저한테 선적한 그런 물건들 이런 거를 다 이렇게 뭐랄까 직원과 뭐 사장의 관계로 볼 수 없는 거예요.
이거는 그렇게 따지려면은 통장 입출금 내역을 다 가지고 오셔야 돼요.
입출금 내역은 있죠.
네.
뽑을 수 있어요.
통장 입출금 내역을 토대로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죠.
통장 입출금 내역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즉,
여기 보면 필리핀에서 뭐 2,500만 원, 1,500만 원, 2,200, 2,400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물건을 사라고 저희가 보내줬거든요.
어떤 쪽으로 하고 싶은지를 이제 얘기를 더 나눠봐야죠.
어떻게?
단순히 지금 괴롭히는 방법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뭐 할 말이 없죠. 뭘로 괴롭힐 거예요? 그냥 맨날 맨날 아침마다 집에 문 두드리는 것도 괴롭히는 거잖아요. 아침마다.
저는 맨 처음에 이게 사기, 절도, 뭐 회임, 횡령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전혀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.
아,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럼 이건 뭐예요?
네.
아무것도 아닌가 그냥?
그렇죠. 어떻게 보면 본인이 만약에 사기라고 그러면 우리한테 돈을 줬는데 이 친구가 뭐 물건을 진짜 안 샀나요?
아, 그렇진 않아요.
네, 그러면 사기는 아니죠. 물건 사라고 줬으니까 물건을 샀으니까.
예.
그런데 배임이면은 이거를 2천
이 물건가에서 자기가 돈을 떼먹었으면요. 예를 들어 하나에 10,000원짜리인 거를 원이라고 해가지고 나한테 줘야 되는데 하나에 9,000원짜리를 10,000원이라고 해서 나한테
그거는 그거를 증명을 할 수만 있으면은 횡령이 됩니다. 증명을 할 수만, 예, 증명을 할 수 있으면 횡령이 됩니다.
아, 그거는
증명을 할 수 있으면. 그래서 횡령하고 배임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. 그래서 횡령하고 배임도 웬만해서는 크게 이렇게 티가 나지 않으면 그래서 어려운 거고. 그렇기 때문에 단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포인트나 이런 부분 때문에 문제면 돌려달라. 이건 나한테 달라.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첫 번째로 맞고요.
아니 이 친구가 지금 제가 이제 일을 그만하자라고 이야기한 순간부터 더 힘들어졌어요. 왜냐면 400, 500만 원 약간 안 되는 돈을.
그러면 이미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. 힘들어지는 상황이면. 이미 괴롭잖아요. 그 친구는.
네.
네. 저희 보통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 목적이 있으세요. 그 돈을 돌려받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러이러한 서류가 있는데 얘 나한테 사기친 것 같다거나.
네. 네.
예.
저는 그냥 제가 너무 잘해줬는데,
아, 뭔지는 알겠습니다. 그런데 뭐 어떤 건지는 알겠어요.
네.
왜냐면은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저도 그게 이영만님의 기분을 알겠어요. 왜냐면은 누가 빚을 갚아줍니까? 마누라도 안 갚아주는 빚인데. 근데 그거 친구가 해줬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일을 하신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보면은 결론적으로 남는 거는 크게 없잖아요, 본인한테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뭐 선생님뿐만 아니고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뭐랄까 소위 말해서 이제 하소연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그런 것 때문에라도.
네.
예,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법적으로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.
예. 딱히 뭐 저희가 해드릴 부분은 근데
없어요. 그냥 저 혼자 바보짓 한 거네요, 그죠?
아, 또 그렇게 자책하실 필요는
친구라고 믿었는데 뭐 괴롭히지도 못하고 사과는 사과대로 뭐 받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안타깝습니다.
네.
<laughs> 여기서도 참 안타깝네요.
지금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지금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딱히 없고
<laughs> 아니, 여기 오기 전까지도 막 가슴이 뛰더라고요. 나도 잘못하는 것 같고.
그렇게 잘 해줬으면 분명히 다른 사람들한테 잘 받으실 거예요.
오히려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마음이 후련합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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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련하긴요. 이게 본인이 누군가한테 이렇게 베풀어줬으면은 누군가가 나한테 다시 베풀 겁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, 아, 내가 미친 짓을 했는데 그렇게 너무 그렇게 자책하시면은 앞으로 하실 일들이 있으신데 괜히 신경 쓰니까 더 안 되거든.
네. 네.
그러니까 진짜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에라모르겠다 그냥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하자라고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이 기회에 하나 걸렀다고 생각하시고 더 좋은 사람들 만나시면 되는 거니까 너무 그렇게 자책하지 마세요.
네. 네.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아예 아닙니다. 저희도 뭐 이제 막 법원에서 갔다 와서.
들으셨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더 마음이 조금 홀가분해요. 그동안에는 정말 많이 괴로웠거든요. 밤에도 이 생각을 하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안 좋았는데 오히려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법률 전문가 분께서 이야기를 하시니까 한결 낫습니다. 차라리 이런 거 고민하는 시간에 일을 조금 더 하는 게, 그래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동안 까먹은 거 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많이 배웠습니다. 금전관계에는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정확하게 해야 된다. 정확하게 하는 것보다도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로 직원이고 이러면 계약서 다 쓰고 뭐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제 문제는 여기서 일단락하고 다른 이야기로 한국에서의 생활을 풀어나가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제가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다 이렇게 하트도 못 찍어드렸는데 정말 죄송하고, 제가 남한테 베풀면 베푼 거만큼 우리 리안이 리준이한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 열심히 살겠습니다.
가능한 아파트 오피스텔 있어서 연락한번 드렸거든요.
뭐라고요?
신축 아파트 오피스텔 있어가지고 연락을 드렸습니다.
괜찮아요. 저 돈이 없어가지고요. 오피스텔 이런 거 못 사요.
<laughs> 그냥 끊어버렸네. 에이, 돈 없다 그러니까. 근데 그 친구는 그런 거죠. 내가 고소를 못한다고 해서 네가 내 돈을 안 먹은 건 아니니까 평생 무게를 가지고 살아갔으면, 혹시나 자식들이 네가 네 친구한테 한 행동을 알게 된다면 그것 또한 좋지 않을 테니까 앞으로는 똑바로 살아가기 바란다. 진짜.